안녕하세요, grec입니다. TV를 우연히 보는데 요새 캠핑을 하면서 일산화탄소 때문에 사고가 굉장히 많이 발생하는 것을 목격을 했어요. 그래서 뉴스에도 워낙 많이 나오고, 그래서 제가 생각하고 있는 일산화탄소에 대한 경각심? 이런 부분들을 영상으로 공유하고, 제 주관적으로는 또 어떻게 생각을 하고 대처를 하고 있는지 그 부분을 영상으로 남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관적이지만 저도 한 명의 캠퍼로서 일산화탄소에 대해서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해봤고, 사고 방지를 위한 노하우를 공유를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우선 캠핑을 할 때 일산화탄소는 어느 부분에 있을까요? 그 부분부터 고민을 하기 시작을 했었는데, 안타깝게도 난로로 만들어진 모든 열량이 있는 부분에 일산화탄소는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방안으로 벤틀이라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 부분을 열어서 환기를 시켜줍니다. 그런데 이 부분에서 문제가 있어요. 환기를 시켜주면 분명히 일산화탄소는 사라지는 게 맞지만 텐트 안에 머금고 있던 열량도 같이 사라집니다. 그래서 텐트 안이 굉장히 추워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한겨울에 저는 온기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호흡의 탁함이 느껴지기 전까지는 벤트를 굳이 열지 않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면 벤틀의 구조적인 위치는 위쪽에 있거든요. 그런데 문제는 열기라는 거는 발생이 돼서 위쪽으로 올라갑니다. 구조적으로 위쪽에 위치하고 있는 벤틀의 문을 열어버리면 열기가 글로 순식간에 다 빠져나가요. 텐트 전체적으로, 그리고 텐트의 아래쪽은 더욱더 결코 따뜻하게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무엇보다 텐트에 주로 앉아 있기 때문에 주로 아래쪽을 사용한다고 보시면 돼요. 저는 진짜 추위를 엄청 싫어해요. 너무너무 싫은데, 또 캠핑 중에서 가장 좋아하는 캠핑이 눈 오는 날 캠핑하는 거를 또 가장 좋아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안전할까에 대해서 굉장히 고민을 했죠. 그래서 내린 결론은 내가 인지 능력이 깨어있는 시간에는 되도록 열량 확보에 공을 들입니다. 그리고 오토캠핑 같은 경우에는 면 텐트를 준비를 합니다. 면 텐트는 열량 확보에도 좋고 습기에도 강하고 결로에도 좋고 여러 가지로 다양하게 겨울철에 굉장히 활용도가 높은 텐트라고 생각을 해요. 단점은 좀 무겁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가장 추운 날에는 싱글 월 텐트를 선호를 해요. 이렇게 준비하고 난로를 안쪽에 피워놓고 캠핑을 해보면 굉장히 따뜻하고 좋았습니다. 그런데 잘 때는 얘기가 다릅니다. 우리 몸과 의식은 외부 환경에 대처를 못하는 상태가 된다는 게 문제예요. 왜 옛말에도 업어가도 모르겠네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정말 인지 능력이 엄청 떨어져 있죠. 그리고 잘 때에는 호흡이 평소에 우리가 생활할 때보다 더 깊게 들이쉰다고 합니다. 그래서 평소에 숨을 쉬는 호흡의 양보다 잘 때 깊이 들이쉬는 숨의 양이 엄청나게 크다고 해요. 그래서 잘 때는 어떻게 하지? 라는 생각으로 또 고민을 하기 시작을 했죠. 그래서 그 결과 일산화탄소의 원인이 되는 난로를 끄고 자자는 결론이 내려졌습니다. 그래서 난로가 없기 때문에 당연히 침낭 쪽으로 눈길이 돌아갈 수밖에 없었고요. 그래서 추위를 굉장히 싫어하는 저로서는 필수적인 제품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캠퍼들이 고가의 침낭을 선뜻 구매하는 건 쉽지 않다고 저도 생각을 해요. 저도 지금 쓰고 있는 침낭을 구매할 때 엄청 망설였었어요. 이 제품을 과연 사서 내가 잘 쓸 수 있을까? 너무 비싸게 투자한 거 아닌가? 가격 대비로 맞나? 이런 굉장히 많은 여러 가지 고민을 했었고, 결론적으로는 안전을 위해서 또 추위를 엄청 싫어하는 저희 입장에서는 구매를 했는데, 그 전에 썼던 방법들 중에서도 나쁘지 않은 방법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들을 공유를 해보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써본 주관적인 입장에서 단계별로 침낭 구매 가이드를 만들어 봤습니다.
그래서 지금 소개해드리는 부분은 어디까지나 주관적인 소개 영상이고 실제 사용한 제품 중에 이렇게 활용하면 좋겠다 싶은 부분만 영상을 만들었고요. 사용을 했지만 마음에 들지 않고 뭔가 문제가 있었던 제품들은 제외를 시켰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우선 제일 저렴한 방법은 레이어드입니다. 레이어드. 침낭 두 개를 겹쳐서 쓰는 거예요. 침낭 하나하고 침낭 하나하고 포개서 레이어드를 하게 되면은 겨울철에도 쓸 수가 있습니다. 저 역시도 처음에 그렇게 접근을 했고, 여름 침낭하고 봄, 가을 침낭을 합치면 좀 따뜻할 수 있겠다. 그래서 시도를 해본 적이 있거든요. 그런데 그렇게 두 개의 레이어드 조합은 한겨울 추위를 버티지는 못하더라고요. 엄청 추웠던 기억이 있고, 봄, 가을 침낭하고 합치는 거는 별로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추위 대비해서 따뜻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저는 어떻게 했냐면 봄, 가을 침낭하고 봄, 가을 침낭을 합쳐서 사용을 해봤습니다. 제가 쓴 봄, 가을 침낭은 우선 이 제품이거든요.
이걸 미군부대 샵에서 구매를 했는데 그때 당시에 한 7만원인가 8만원 주고 산 것 같아요. 무게감도 좀 있고 가을철에 지금도 종종 씁니다. 이 침낭하고 이것도 미군샵에서 이게 너무 마음에 들어서 다른 디자인이 뭐 있나 싶은데 이 디자인이 있더라고요. 케이스가 있는 타입이 아니고 이게 펼치면 그냥 침낭 자체가 되고 이렇게 말아서 이런 식으로 패킹이 됩니다. 이렇게 두 개를 레이어드를 하게 되면 겨울철에도 충분히 활용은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항상 침낭 두 개를 들고 다녀야 되는 문제가 있어요. 패킹할 때도 두 개를 따로따로 또 패킹을 해야 되고 이런 부분이 너무 불편해서, 그리고 저는 오토캠핑 뿐만 아니라 백패킹도 합니다. 그래서 백패킹에 저 두 개의 침낭을 다 들고 갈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백패킹용 겨울 침낭을 필요로 했고 제품을 알아보다가 중고로 예전에 국민 침낭이라고 불리었던 침낭을 알게 되어서 구매를 했습니다. 이 제품인데요, 수 침낭이라고 하더라고요. 일단 백패킹에 사용이 가능한데 우모량이 굉장히 높아서 솔직히 지금 가지고 있는 발란드레 토르라는 침낭하고도 온도 면에서는 그닥 차이를 못 느끼겠어요. 저것도 엄청 따뜻합니다. 그래서 저 침낭도 백패킹에 꽤 많이 쓴 것 같아요. 그런데 한 가지 아쉬웠던 게 저게 패킹을 했을 때 사이즈가 엄청 작아지지 않아요. 한마디로 파워가 좋지는 않은 침낭이고 그냥 우모량으로 승부를 한 침낭이라서 백패킹에 쓸 수는 있지만 가벼운 침낭 축에는 못 끼더라고요. 그래서 물건이 부피가 크고 가볍지가 않은 침낭이라는 걸 알게 되었고, 그래서 침낭에 좀 더 투자를 해보고 싶었습니다. 그러다가 우연히 미니멀웍스의 라마라는 제품이 있었거든요. 그 제품을 사용을 해봤는데 첫 번째 가성비로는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가격 대비해서 우모량도 많고 겨울에 제가 그 침낭 안에서 잤을 때 이 가격에 이런 따뜻함이 있어? 라고 굉장히 만족을 했어요. 지금 현재에서 여러분에게 추천드릴 수 있는 첫 번째 제품은 아마 미니멀웍스의 라마라는 제품을 저는 추천을 해드리고 싶어요. 제가 사용해본 바로는 굉장히 따뜻했고 만족스러웠습니다. 그런데 미니멀웍스 라마의 단점도 있어요. 그 제품도 좋기는 한데 제가 보여드린 이 침낭하고 똑같이 패킹 시에 부피가 크고 침낭치고 좀 무겁습니다. 부피가 크고 무겁다. 그래서 들고서 운반할 때 조금 불편할 수 있겠죠. 그래서 미니멀웍스의 라마도 가성비는 진짜 좋고 겨울에도 충분히 활용이 가능하지만 좀 부피나 패킹 때문에 백패킹을 겸해서 침낭을 알아보고 있었기 때문에 더 좋은 침낭을 필요로 했습니다. 그래서 미니멀웍스 라마 정도 가격대가 한 50만원에서 70만원대, 그것보다는 조금 더 투자를 해서 조금 더 가볍고 따뜻한 침낭을 필요로 했고 70만원에서 100만원 사이로 제품을 알아보게 되었고, 그래서 구매한 제품이 제로그램의 촐라체라는 제품이었어요. 그래서 두 번째로 지금 현재에서 여러분에게 추천드릴 수 있는 제품은 제로그램 촐라체라는 제품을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생긴 것부터가 되게 추위에 잘 버틸 수 있을 것 같이 생겼습니다. 무슨 미라? 항아리? 이런 디자인으로 생겼고요. 저는 웬만한 데에서는 촐라체로 충분히 캠핑 시에 제 역할을 했다고 봅니다. 그래서 여러분한테 추천을 해드리고요. 그래서 제로그램 촐라체를 한참 잘 쓰고 있었는데 진짜 사람 욕심이 끝이 없잖아요. 제가 어느 날 운탄고도로 가게 되었거든요. 그래서 눈썰매를 타러 운탄고도라는 곳을 가게 되었는데 그곳에서 제가 영하 30도를 경험을 해봤거든요. 그런데 그날 촐라체 안에서 자고 일어났을 때 춥더라고요. 이런 궁금증이 생겼어요. 도대체 촐라체보다 더 위급, 최고 사양들의 침낭은 정말 많이 따뜻할까라는 호기심이 생겼고, 또 침낭 안에서 추위를 겪었기 때문에 더 윗단계의 침낭을 필요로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100만원에서부터 한 400만원대까지 침낭이 있는 것 같아요. 200만원대의 랩 침낭을 봤거든요. 와, 그건 진짜 보기만 해도 그것도 엄청 따뜻할 것 같이 생겼어요. 정말 극오지 같은 데서 그 침낭을 쓰고 있는 다큐멘터리도 봤는데 믿음이 가더라고요. 그런데 문제는 아무리 추위에 강한 침낭이라고 해도 취미생활에 200만원짜리 침낭까지 구매를 할 만한 여건은 못 되더라고요. 고민도 되게 많이 되고. 그래서 이건 좀 아니다 싶더라고요. 좀 눈을 돌려서 그거보다는 조금 가격대가 낮은 제품을 알아보는데 우모복 회사 중에 발란드레라는 곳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회사에 대해서도 알아보니까 우모복을 제작하는 회사인데 굉장히 기술력이 좋은 거예요. 다른 텐트나 이런 제품에는 손을 안 대고 오로지 우모복, 방한 이런 쪽만 고집해 왔고 지금도 제작 및 판매를 하고 있는 곳인데 그 회사의 제품 중에 발란드레 토르라는 제품이 되게 상위 버전의 스펙으로 침낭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 잘못 사는 거 아닌가 싶어서 한 2, 3개월 동안 진짜 폴란드 거기서부터 핀란드 오리까지 아무튼 전 세계의 깃털이란 깃털들에 대해서 오리하고 그 안에 들어간 소재, 그리고 튜브의 모양, 그리고 어떤 이유로 이 침낭에는 이 털을 썼고 이런 기술적인 부분을 막 되도 않는 프랑스어 사전까지 찾아가면서 검색을 해봤거든요. 그런데 돌아갈 곳이 없더라고요. 그냥 겨울철 침낭은 비싼 만큼 좋은 거고 따뜻하다고 밖에 결론이 안 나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고가의 침낭을 살 수는 없고 200만 원에서 400만 원을 침낭에다 투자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100만 원쯤 하고 있는 고가 침낭 중에서 가장 입문일 수 있는 발란드레 토르를 구매를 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이 친구고요. 제가 겨울에 항상 함께 다니는 침낭입니다. 그런데 어느 분하고 잠깐 얘기할 일이 있었거든요. 아, 발란드레 토르에서 자면은 진짜 따뜻하겠다, 막 진짜 엄청난 상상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솔직히 저는 발란드레 토르에서 자면서 막 가격 대비해서 그렇게 100만 원만큼 따뜻하다? 물론 따뜻은 합니다. 다른 침낭들보다 여태까지 써본 침낭들 중에서 가장 따뜻한 거 맞습니다. 그런데 난로를 피우는 정도의 보온을 생각을 하시더라고요. 제가 느낀 바로는 겨울철에 춥기는 춥습니다. 근데 훨씬 덜 추울 뿐이지 추위를 아예 막는다 이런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결론은 솔직히 추위가 안 느껴지진 않는다, 춥긴 춥다라는 거고요. 그러면 비싼 침낭은 되게 비싼데 왜 그렇게 비쌀까도 되게 생각을 해보게끔 되잖아요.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 첫 번째는 안에 들어있는 깃털이 파워, 복원력 하고, 두 번째는 재질, 구스가 있고 덕이 있고 새의 털이 있거든요. 재질에 따라서 무게가 굉장히 많이 나뉘고 복원력도 굉장히 많이 나뉩니다. 그래서 비싼 제품들은 정말 연구를 많이 해서 침낭의 튜브의 구조하고 위치, 그리고 깃털이 배열 이런 것들을 다 감안을 해서 제작을 하기 때문에 그 부분이 꽤 과학적으로 계산되어서 제품이 생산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알아보면서 꽤 놀랐었어요. 그런데 저는 그렇다는 거고, 제가 오늘 말씀드리려고 하는 핵심은 주로 제 영상을 보고 지금 문의를 해주시는 분들 보면은 오토캠핑이나 그렇게 그고지까지 다니지는 않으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영하 30도를 저도 쉽게 접하지는 못하고 여러분들도 쉽게 접하지는 않을 거기 때문에 그런 환경에서 캠핑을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극저렴하게는 정말 춘계 봄가을 침낭하고 봄가을 침낭을 레이어드해서 쓰는, 아니면 4, 50만원대 조금 가성비 좋은 침낭, 그것보다는 조금 더 백패킹까지도 할 수 있는 침낭, 그런 정도의 침낭 한 7, 80만원대 그 정도의 스펙의 침낭을 사시면 겨울에 난로를 끄고 자는 데는 전혀 문제가 안 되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은 잠들 때 난로를 끄고 침낭을 조금 좋은 스펙을 사서 여러분도 안전한 캠핑 생활을 하셨으면 하는 게 제 바람입니다. 진짜 100년 만년 여태까지 너무 잘 잤다, 나는 한 10년 20년 너무 잘 잤다 이렇게 말씀하셔도 오늘 당장 난로를 피고 자서 일산화탄소 사고가 나면 내일은 없는 거잖아요. 정말로 캠핑은 즐거움이 동반되어 있지만 반대로 위험도 동반되어 있는 취미생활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분명히 인지를 하시고 안전한 캠핑 생활을 쭉 하시면서 제 영상도 계속 놀러와서 봐주시는 여러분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을 영상에 담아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에 다른 좋은 주제를 가지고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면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